안녕하세요. 쭈꾸 삐리삐리삐리삐리입니다.
좀 작은 거라. 아, 이런. 왜 오전 치료 연락이 안 오나 했더니 오전에 왜 업무로 전 통화하고 있을 때 중간에 전화가 걸려 들어왔었네. 아, 그, 왜, 왜 전화가 안 들어오지? 하고 좀 전에 확인해보니까 전화가 들어와 있었네요. 아, 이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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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그럼 좀 다시 전화를 하든가 해야지. 왜 전화를 안 해? 아, 받을 수 있나.
네. 아, 앉아보십시오.
아, 예, 예.
엠알아이 찍으셨잖아요.
예, 예, 안 왔어요?
안 좋으시던데?
안 좋아요.
협착이 있으시더라고요.
Oh my God.
여기 보시면 여기 그때 왜 제가 엑스레이에서 위에 거 하나 아래 거 하나 좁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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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위에 거 좁은 거에서 협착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게 이 번 뼈랑 삼 번 뼈 사이거든요.
네.
여기 이제 디스크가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요 뒤에 있는 신경을 조금 많이 누르고 있으세요. 꽤, 꽤 많이 <laughs> 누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협착 단계로 치면 경증, 중증, 아니 그러니까 중등증, 중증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누면 가운데 정도에 해당되는 상태시고 꽤 많이 눌려진 상태거든요.
음.
그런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뒤에 인대나 뭐 관절이 많이 두꺼워지지는 않으셔서 디스크가 나오면서 좀 많이 누른 상태라서 여기를 치료를 좀 잘 하시면 요게 다시 흡수가 좀 되면서 공간이 확보될 가능성은 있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
그리고 요 밑에 요거는 또 색깔도 많이 까맣죠. 이게 이제 퇴행이 많이 돼서 그런 건데 요게 이제 요 가운데에서 가운데로 이렇게 나오셨는데 요쪽 오른쪽 그 약간 신경 가지를 아, 약간 누른 것도 있고 요쪽도 살짝 눌려져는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요 까만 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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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요거 까만 거가 신경이거든요.
네.
여기 요거랑 요거가. 그래서 그거에 좀 닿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엉치뼈라던가 아니면 다리 뒷면이라던가 이런 데로 조금 그 자세 취하는 거에 따라서 조금 자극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네.
이게 뒤에 지금 공간은 있어서 눌려져도 이게 좀 이동돼서 피할 수는 있는데 이게 어찌됐든 자극이 좀 되거나 하면 이상한 불편감이나 어, 허리 경직 이런 게 오실 수 있어가지고.
네네. 음. 네.
그래서 그리고 여기 사 번 뼈 있는데요.
네.
여기가 어, 이거에서 봐야 되나? 응. 여기 보면 요거만 동그란 게 있죠?
예, 예.
어, 여기서는 좀 잘 안 보여도 여기 동그란 게 있거든요. 이게 이제 약간 혈종이나 그 혈관종이라고 부르는 양성 종양이나 안 그러면 다른 어쨌든 양성 종양의 가능성이 조금 있거든요.
음. 예, 예. 네.
어쨌든 이런 건 다 퇴행성 변화라 가지고 일단 알고는 계세요.
음.
그래서 일단은 저기 이 번, 삼 번이랑 오 번, 일 번 있는데 조금 집중을 해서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협착이 있으셔가지고.
어, 그거는 그러면 지금 교통사고랑 무관한.
그거는 좀, 네, 저거는.
음.
<laughs> 어쨌든 저게 있는 상태에서 부딪히면 더 아프시겠죠. 자극이 되니까.
어, 그래서 아프게 좀 됐을 수도 있겠다.
아, 허리가 안 좋았구나. 저게 치료로 좋아질 수 있는 상태인가요?
네네, 협착 있는 부분 아까 말씀드렸지만 관절이나 인대가 커진 건 아니시라서 네, 하면 되세요.
아, 아이고. 막 수술까지 가고 할 정도는 아니죠.
네?
수술까지 해야 될 정도는 아닌 거죠.
뭐 증상 자체가 지금 막 엄청 심각하진 않으시니까 굳이 수술을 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네네. 네네.
근데 지금 그 협착은 제법 좀 많이 진행이 되신 상태라서
와, 근데 왜 증상이 어, 몰랐을까?
없을 수 있어요.
와,
아니, 젊으시고 옆에서 근육이 잘 잡아주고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환자분들한테 운동하라는 게 보통 근육이 좀 잡아주면 덜 아프니까.
음,
근데 이제 젊으시고 남자분이라서 근육이 좀 있다 보니까 모르고 지내신 거지. 이 상태 이제 나이가 좀 더 드시면 네네, 갑자기 막 심하게 아프실 수 있는 거죠.
음, 음, 근육 퇴화하면은 이제 증상이, 아, 이거 뭐 도움이 될 만한 운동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뭐 코어 운동을 어쨌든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아플 때는 하면 안 되고 아픈 게 좀 줄고 나면 코어 운동을 좀 하시는 게 좋은데, 뭐 보통 뭐 웨이트 이런 거보다는 조금 뭐 필라테스나 이런 거 조금, 아니면 뭐 헬스장에서도 코어 관련한 운동 같은 걸 좀 하시는 게 좋거든요.
네네. 어, 음, 네네네네네네. 음, 네네. 음. 아, 이러면 목도 안 좋겠네, 상당히.
그렇죠. 허리 안 좋으신 분이 보통 목도 안 좋죠. 자세가 좋을 리가 없으니까. 목이랑 허리는 커브가 같이 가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두 개가 조금 연관이 있는 구조물이라서 허리 안 좋으신 분이 목 안 좋고 목 안 좋은 분이 허리 안 좋고 그래요.
큰일이네, 이거. 생각이 갑자기 많아집니다.
지금 아직 그나마 젊으시니까 괜찮은 거지. 이게 뭐 마냥 계속 괜찮을 그런 상황이 아니시니까.
음.
자세도 상당히 안 좋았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와, 저는 되게 바르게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오세요.
네.
아프진 않으시고?
네. 착잡하네요. 착잡해. 음, 생각이 많아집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질 거야. Yes. Yes. My fam 도착. 아, 일 층에 내려왔대요. 아휴. 근데 더 중요한 건, 아, 이따가 어, 철로가 또 온대요. <laughs> 그래서 내가 뭐 이거 뭐 저거 뭐, 뭐 사다 줄까 사다 줄까 하다가 갑자기 딱 생각났어. 약과 사오라 그랬어요, 제가. 미니 약과. 아, 저 또 그거 좋아하거든요. 어, 그거 정도면은 내가 셔틀 좀 시켜도 돼요. 이렇게 내가 오늘 철로 어, 약과 미니 약과 셔틀 좀 시켰어요. <laughs> 온 김에 내가 아까 손잡이도 갖고 오라 그랬지. 오케이. 잠깐만. 아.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응.
딜리아의.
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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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빌리 IT 우기 우기. 일로 아빠 손 잡아. 응, 가자. <laughs> 하하하 하하하. 여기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여기 밀어 밀어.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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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됐다 됐다. <laughs> 지금 밤에는 근데 이쪽에 아예 사람이 별로 없네. 응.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 이거 장모님이 떡 만든 거랑 이거 처제가 닭강정. 닭광정이야, 이거 닭광정. <laughs> 일단 그 철로가 온다 그랬는데 언제 올라나? 일단 위에 올라갔다 와봐야죠. 야, 이 밤중에 찾아온 손님 철로. <laughs> 저번하고 똑같은 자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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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조심히 내리고 있어요. 조심히. 왔어.
아, 반갑습니다.
왔어.
악수를 청하고 있는데, 형님.
아, 그거보다 우리 그냥 앉는 게 낫지 않아요? 응. 어. <laughs> 오늘 오늘 되게 고생한 아, 꼬량주 철로입니다. <laughs> 꼬량주 철로. 야, 이거 저 우리 처제 처제가 그거 사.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형님, 형님.
미니?
어, 미니.
와우. 와, 제가 셔틀 좀 시켰는데 와우.
이런 거 내가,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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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손잡이.
와우. 이렇게 이렇게 커?
여기 다섯 개요.
어머.
어.
내가 중간에 갖다 줄 시간이 없어요, 형.
이 철, 철로의 선물.
아.
철로의 선물이야 이거. 와우. 와우. 근데 와, 이 밤에 한 시간 걸리네?
내가, 내가 들어드릴게요, 형님.
아, 이거 괜찮아. 이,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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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드려. 어, 어.
이게 뭡니까, 형님?
닭강정.
아, 잠깐 진짜 좋다.
어, 닭강정 먹어.
아니, 하루 종일 먹는 튀긴 거 먹네.
<laughs> 거기에 떡 있는데 떡, 떡 먹냐? <laughs> 금방 갔거든. 그러고 어, 이번 시간 맞으면은 한번 얼굴이나 보고 가 했는데 처제 딱 퇴근해갖고
선수님은?
그러니까 금방 들어갔다니까?
아, 가, 금방 가셨다고?
어. 좀, 좀 기다리다가 안, 안 오길래
아, 좀 춥겠다.
그래서 위에 입었어 이거. 자, 어, 거기 팔 층. 음, 야 꿀약과. 그리고 이거 레드, 레드. 오케이. 저거 한번 내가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철로님한테 부탁을 하고, 이거는 내가 뭐 어울리다 안 어울리다 할 거야.
버리고.
음. 이렇게 가, 갖다 줬는데 와, 된데 생각보다 되게 커. 닭강정 이거 어. 처제가 사주고 갔던 거. 자, 여기 누구? 어, 여기 어, 울산 지부장님 좀 드셔보세요.
아, 그렇지.
자, 암 먹어봐요. 아, 입에 들어가지도 않는데 음 했어.
음. 고랑주 하나 더 먹으라는데?
고양이 뭐 어떤다고?
아, 고랑주 맛있어갖고.
<laughs> 몇 잔이나 마셨는데 그래?
모르겠어요, 몇 잔 마신지. 나중에.
고량, 고량주 먹고 뻗은 뻗은 울산 지부장님이십니다. 야, 여기 타멘타면서 또 왔어. 갑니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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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갈사람 가고 오늘도 이제 아이고야, 이거는 내일 내일 정리를 해서 올려야겠네. 이거 밤이 너무 늦었어. 밤이 늦었네. 어, 밤이 깊었는가? 어. 어, 한밤중에 어, 갑자기 찾아온 어, 철로. 한밤중에 목이 말라 냉장고를 열어보니. Yes. 이 차가 뭐가 많이 된 차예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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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춥다. 날씨 너무 춥네.
잘 가. 조심히 가.
약간 하나만 주고 와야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아, 이거 갖고 가.
하나만, 하나만.
이거 갖고 가라고.
하나만, 하나만.
에이, 이거 나도 저거 많어. 나도 저거 많. 아, 저거 많어.
아, 뭐 하나만 그러면.
어, 가. 얼른 가, 얼른 가. 조심히 가. 운전 조심하고. 어, 빠이빠이. 빠이빠이. 레드가 이쁘긴 이뻐. 아유, 진짜 참. 아이고, 레드가 이쁘긴 이뻐. 빠이빠이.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서 내일 금요일날 모임하는 지역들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아이고야, 추워. 자, 이제 올라가서 이제 저는 빨리 쉬어야죠. 오케이, yes. 어, 꾸꾸는 잠들었나? 이렇게 갑작스럽게 찾아온, 어, 늦은 밤손님 맞이를, 어, 끝내면서 저도, 어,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닭광정. 지금까지, 오! 한 대밖에 안 하네. 지금까지 쭈꾸미였습니다. Yes, bye bye. 다시 한번 닭광정. 별로 맛이 없어 이거.
이상 쭈꾸삐였습니다. 또 만나요.